자, 지금까지 이제 말씀을 쭉 어, 전개해 왔는데 잠깐 스토리를 정리해 보면 일단 한국 경제 상황, 그리고 한국 경제에 위협이 될 만한 요인들 정리를 했었고, 그러다 자연스럽게 이제 중국 얘기로 넘어가서 중국의 특히 구경제와 신경제를 구분했을 때 구경제적인 측면에서 참 어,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는 건 사실이다. 그런데 또 다른 측면, 신경제적인 측면은 위협적이기까지 하다. 이런 말씀을 지금까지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그 위협적인 측면, 그 부분을 좀 논해보고자 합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칼럼을 썼는데 그 첫 문장이 중국산을 재정의할 필요가 있다.
음.
이거였습니다. 중국산에 대한 재정의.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중국산 하면 저가에, 저품질에, 저기능에, 저기술에 뭐 그런 식으로 상상을 하시잖아요. 중국산 이렇게 하면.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아닌 게 아닐까 하는 저는 생각을 했고, 제가 또 한 가지 여러 생각들을 하게 되는 계기 중에 하나가 그 제 씨이에스와 엠더블유씨를 매년 가거든요.
아, 이번에 다녀오셨어요?
이번에도 다녀왔고요. 예, 근데 매년 가는데 이제 대면으로도 갈 때도 있고 비대면으로 갈 때도 있지만 꼭 참석을 하는데, 이번에 그동안에 변화된 모습들을 지켜봤지만 이번 올해 엠더블유씨 같은 경우는 유독 중국이다.
아, 예, 예.
엠더블유씨의 C를 차이나로 바꿔도 되겠다 할 만큼 저는 위협을 느꼈습니다.
어. 어.
어, 제, 제가 실감한 거고요.
아, 어떤 분야예요?
하이테크 영역에 있어서 어, 식스지마저 가져가려 한다.
아, 그렇죠.
파이브지가 우리나라가 최초 상용화했잖아요. 근데 식스지를 최초 상용화하려는 의지를 갖고 있다. 저는 굉장히 위협적이라고 봅니다. 거기에 나아가서 활용 정점을 찍었었던 게 지난달 키스텝에서 발표한 어, 기술 어, 평가 보고서 상에서 반도체라는 영역들이 기초 역량 여러 부문들이 있는데 여러 부문에 걸쳐서 하나도 빠짐없이 중국이 이미 한국을 앞서가 있다. 이미 추월한 상태다.
음.
중국이 이만큼 추격하고 있다라고 진단한 것이 아니라 이미 한국보다 우위에 있다.
음.
반도체의 여러 기술 부문에 걸쳐서 하나도 빠짐없이 기초 역량을, 저는 그게 활용 정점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좀 말씀이 길었는데,
예, 예. 좋은 말씀이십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보는데 어, 저희는 이제 토론을 지향하니까 어, 부장님은 어떤 견해이신지.
음. 아, 저 완전 동의합니다.
예. 아, 자꾸 동의만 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완전 동의하는데, 아, 아니 근데 아 동의해야 돼요.
<laughs> 예.
그 식스지 저는 뭐 그 식스지 중국이 세계 일 위다라는데 뭐 별로 이렇게 놀랍지 않습니다.
예, 예.
이미 파이브지에서 그 미국을 앞서고 세계 선도로 올라갔고 그걸 식스지로 연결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 차세대 뭐 다섯 개 산업, 뭐 식스지, 항공, 우주, 에이아이, 신재생 에너지 뭐 이런 여러 가지에서 다 중국이 어 상당히 우리나라는 물론 앞서 있고요.
네.
그 미국과 자웅을 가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는 이미 알고 있었고 이 년 전에도 이미 그랬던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이고 반도체 분야에서 그 지금 기초 역량에서 언론에 나온 거는 우리나라를 앞섰다는 건 거기 이제 응, 기초 역량이 있고 다른 하나에서는 실용 응, 응용 역량이 있는데 응용 역량 우리가 좀 앞선 게 맞고요.
네. 네. 예. 네.
근데 기초 역량 거기 중국이 앞섰다. 어, 맞고요. 지금 반도체 분야에서 그거 혹시 얘기 들으셨나요? 그 아니 뭐 이천이십삼 년에 화웨이가 메이트 육십 핸드폰에 들어가는 기린 구천 에스를 개발했잖아요. 그게 칠 나노인데 그게 되게 이슈가 됐어요.
네.
왜냐하면 그때 당시 미국이 규제했던 게 십사 나노였는데 칠 나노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뭐지? 그런데 그게 후속타가 어, 구천백인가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수율이 두 배 이상 올라간 실용성이 매우 높은 게 개발이 작년 말에 됐습니다. 그래서 칠 나노에서 그게 됐고 그 단순히 그것 말하는 게 아니라 칠 나노에서 설계부터 제조부터 후공정까지를 뭐 올, 올 그걸 생산 생태계, 생산 생태계를 구성했다라는 게 제가 최근에 들은 얘기고, 그렇다면은 이제 상당히 그거는 뭐 위협적인 게 되고요. 특히 더 충격적인 건 더 충격적인 지금 노-, 네덜란드의 에이엠에스엘 노광장비 회사 있잖아요. 거기에서 지금 막 수출을 중국, 미국이 수출 못하게 하는 게 이유브이랑 디유브이가 있어요. 근데 디유브이는 좀 낮은 수준의 노광장비고 이유브이는 첨단, 첨단의 노광장비인데
네.
이걸 개발했대요. 화웨이에서. <laughs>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충격적인 건 이게 더 충격적인 거다. 그래서 지금 노광장비가 이제 시생산이 가을 올해 안에 되고 내년에 양상 들어가는데 이게 방법이, 방법이 달라서 좀 더 효율적이다라는 얘기는 있고, 또 물론 여기는 십만 개 이상 구속이 들어가는데 뭐가 안 될 것도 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네.
하지만 화웨이에서 이 이유브이를 개발한 건 굉장히 쇼킹한 일이고 미국의 제재가 상당히 지금 구멍이 났다라는 거는 지금 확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부분에서의 그런 어떤 중국의 부각, 예, 어떤 추격, 이게 상당히 위협적인데, 사실 반도체 설계 있잖아요.
네.
그건 원래 중국이 우리보다 앞섰어요. 한 이, 삼 년 전부터 원래 앞섰었는데 뒷부분에 우리 후공정이나 제작 이런 부분에서도 지금 앞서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위협적이고, 거기에 뭐 요거 주제와 조금 벗어나긴 하지만 지금 A, 에이엠에스엘 노광 장비 그거를 얘기했으니까 지금 디유브이라고 좀 떨어진 노광 장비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
이거에 대한 수출도 미국이 막고 있거든요. 규제를 하는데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인가 네덜란드에서 디유브이 수출 통계를 발표 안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에이엠, 에이엠에스엘의 매출 중에서 중국 비중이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로 치솟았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 규제에도 구멍이 좀 있고 그 자체 개발도 지금 상당히 되고 있어서 지금 굉장히 위협적이고, 뭐 더 여기 더 나아간 영향까지 말씀드리면 굉장히 큰데, 일단 그 뭐 위협적인 건 말씀하신 거 그 이상 더 위협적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 저는 이제 뭐 우리가 뭐 중국을 뭐 이제 이걸 뭐라고 하죠? 뭐 중국을 막 이렇게 드높이고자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의 지금 상황을 또 우리 한국과 견주었을 때의 산업 경쟁력, 기술 경쟁력을 제대로 진단했을 때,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지를 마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계속 우리 밑에 있다고만 하면 나아갈 준비할 게 없는 거잖아요.
그, 그 잘못하면 큰 정책 오류뿐만 아니라 잘못하면은 다른 측면에서 국가 위기를 맞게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걸 정확히 인지를 해야지 자꾸 중국은 아닐 거야.
그러니까요. 네.
아니, 딥시크는 짝퉁이야. 자꾸 이렇게 몰아세우면 안 된다고 저는 보고요.
어, 예.
그거 굉장히 장기적으로는 위험한 판단이고, 그런 것들이 지금 재작, 그러니까 이 작년 상반기만 해도 대기업, 우리나라 대기업의 C 레벨, 씨이오 레벨에서조차 그걸 인지를 안 하고 인지를 안, 인정을 안 하려고, 인지는 하는데 인정을 안 하려고 그러고, 정책 엘리트 라인에서도 그걸 인정 안 하고 저런 다른 정책을 세우려면 그 정책이 제대로 될 수 없죠.
예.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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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처음에 말씀하신, 처음에 말씀하신 여기 장이, 여기 다른 데가 아픈데 장이 안 좋다고 지금 그리 얘기하고 정책을 내거나 거기에 대한 그 치료 방법을 낸다면 문제 있는 거죠.
네.
실제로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의 배터리 업체잖아요. 한 삼 년 전에 지금 우리나라 엘지랑 삼성의 배터리 업체들 얼마나 주가가 높았어요.
네.
이 년 전에. 근데 갑자기 우르르 하더니 주가 지금 폭락 거의 뭐 떨어져서 지금 차세대 산업인지 지금 구조조정 산업인지 알 수가 없, 그 정체성이 지금 없잖아요.
폭락했. 예.
지금 그게 그 이유는 중국의 큰 원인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지금 그 중국의 그 실력을 인정하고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중국의 그 생산 설비를 쓰기로 결정했어요.
그네.
그게 가격이 맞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인지하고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든 그 상황에서 맞는 대응 방안을 아쉽 좀 마음 아프지만 <laughs> 마음 아프지만 거기에 맞는 상황에 정책을 쓰고 그 맞는 상황에 기업들도 대응 방안을 해서 좀 더 그 우리의 그 가치를 높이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공감 많이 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부서장급들, 이제 임원분들을 다 뵀습니다.
아, 그래.
<laughs> 예, 예를 들어 백 명 단위로 다 뵀습니다.
예, 예.
그래서 중국의 기술 추격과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거든요. 아, 근데 제가 안타까운 것은 아마 제 기억에 한 일 년 전인가 이십사 년 연초였나 이십삼 년 말이었나 이때쯤에 실제 키스트에서 어, 이차 전지 센터 센터장님을 모셔서 키스트 이차 전지 센터 이차 전지만 이십 년 연구하신 센터장님을 모셔서 여쭙습니다.
음. 음.
중국의 기술 추격에 대해서. 근데 중국이 많이 쫓아왔다. 정말 많이 쫓아왔다. 위협감을 느껴야 된다. 그 영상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그 영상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차 전지 투자자들이 그걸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랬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말라.
음.
그런 말을 하지 말아달라. 왜 지금 이차 전지 지금 주가 잘 올라가는데 왜 그런 말을 하느냐.
음.
그러니까 참 그런 것들이 안타깝습니다. 이제 주식시장만 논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한국 경제를 놓고 봤을 때 어, 우리가 어떻게 진단하느냐에 따라서 대응책이 달라지니까 계속 이런 것을 여쭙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런 질문도 여쭙겠습니다. 작년에 한참 좀 부상했었던 좀 재밌는 키워드가 과잉생산이었어요.
예.
그건 이제 서구권에서 옐렌이 대놓고 경고까지 했었죠.
예.
과잉생산. 과잉생산하지 말라. 어, 불공정한 그런 과잉생산하지 말라. 보조금 주고 뭐 이렇게. 근데 중국 입장에서는 달랐죠. 대량 생산이다. 효율적인 대량 생산 시스템이다. 그래서 저렴하게 어, 효율적으로 생산하는 걸 어떻게 하냐. 뭐 이렇게 어, 서구권의 어떤 뭐 울부짖음과 중국 측의 입장이 완전히 달랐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는데, 워낙 또 이 분야 어 지켜보고 계시니까 어떻게 중국의 입장이 맞다고 보십니까? 한번 이거 재밌는 질문입니다. 누구의 입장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지금 과잉생산 문제로 인해서 최근에 하나 큰 사건이 난 게 스웨덴의 배터리 업체죠. 그게 스웨덴 맞나요? 그 유일하게 유럽에서 남아있던 배터리 업체 이제 도산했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 삼성이나 엘지는 그나마 실력이 있어서 좀 버티고는 있는데, 그다음에 뭐 테슬라하고 뭐 비와이디랑 이런 저기 점유율 비중이 바뀌었다.
네.
뭐 이런 것들이 이미 뭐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그 현상의 배경에는 말씀하신 과잉생산, 특히 중국의 과잉생산은 안 좋은 게 보조금 문제가 있다.
네. 음.
이, 이게 지금 핵심이고, 이게 지금 통상 정책에서의 큰 문제, 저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국의 보조금 비율은 뭐 다른 나라보다 높은 게 맞습니다.
네.
특히 국가 주도의 어떤 산업 정책, 첨단 산업 정책 플러스 국유기업에 대한 지원 이런 게 물려서 최 그 보조금 비율이 높은 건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빌미되고 있는데요. 그렇게 굳이 따지고 본다면은 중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 과, 우리나라는 과거에 우리나라 내수시장만큼 생산한 게 아니잖아요.
네.
우리나라도 더 많이 생산해서 수출 지향적으로 간 나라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도 그럼 사실은 그때도 우리 박정희 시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부의 육성, 낮은 전력 비용 이게 다 보조금에 들어가거든요.
예.
우리나라 전력 산업적 전력이 싸요.
그렇죠.
그럼 그게 다 보조금으로 들어가서 제재를 받, 그 논리가 다 된다면 어 그렇게 돼야 되는데, 중국의 입장에서는 진짜 대량 생산과 효율성이 높다.
그런 음.
이것도 좀 얘기가 됩니다.
음.
지금 문제는 첨단 산업에 대한 과잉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위협적이어서 그 이유를 찾고 있는데, 그렇게 봐가지고 어떤 논리적으로 굳이 싸움을 한다면 서양도 일부 맞지만 삼, 사십 퍼센트 맞지만 오십, 육십 퍼센트는 중국도 맞는 측면이 있고, 과거 우리나라도 그래왔고 뭐 일본도 일정 부분 과거에 그래왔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게 보조금으로 보기에는 어, 좀 무리가 있, 보조금만의 현상이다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네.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도 이제 수출 의존도가 높은데 수출하는 국가들은 다 과잉 생산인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수용 이상의 생산을 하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치면.
예.
근데 어쨌든 서구 측 입장에서 너무 점령당하니까.
그렇죠.
폭스바겐 사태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너무 무서운 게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동남권의 이 자동차 산업 이 clustering이 잘 되어 있는데 지금 <laughs> 현대차 기아도 그렇지만 또 전기차로의 패러다임 변화까지 맞물려 가면서 또 중국산의 이렇게 점령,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식 관세 전쟁, 그래서 생산 기지를 미국으로 더 옮기는 이 한 문제, 그리고 중국산의 점령, 세 번째가 자동차 산업의 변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라는 엄청난 악재 때문에 자동차 완제품 기업이야 그렇다 치지만 한국에서 돈 벌든 미국에서 돈 벌든 돈 벌면 되지만, 근데 같이 따라갈 수 없는 앞단에 있는 이만여 가지 부품을 공급하는 공급업체들, 중소기업들, 이게 지역 경제를 구성하고 있는데 전 정말 이게 걱정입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독일이 그걸 먼저 경험했거든요. 폭스바겐 공장 문 닫고 그럼 앞단에 있는 공급업체들.
그렇죠.
아, 저는 이걸 독일이 이 년 연속 제로 성장 마이너스 성장하는 걸 보면서 어, 저는 한국도 대상이 될 수 있겠다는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바이든 정부하에 있었던 아이알에이에 따라서 뭐 배터리나 반도체, 뭐 자동차는 뭐 당연히 맞고요.
예.
그런 것들이 중, 미국으로 이렇게 옮겨가면서 거기에 대한 투자를 하고, 그게 투자뿐만 아니라 아까 앞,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내 생산은 생산 원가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높기 때문에 수출하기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내부 미국 내 수요를 추월해 초과해서 생긴 미국 투자로 인한 거는 그 상당히 그, 그 자체적으로도 장기적으로 위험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국내에 대한 고용들이 미국에 가서 일어났을 때 일어나는 부작용 있고, 그 미국에 투자해가지고 반도체 같은 거 이렇게 투자하면은 또 거기 미국 내에는 생산 인력이 없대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우리 내에서 또 많이 가야 된대요. 그럼 장기적으로는 그 인력들이 기술 유출 우려도 있다. 그래서 기술 유출은 중국에 대한 기술 유출뿐만 아니라 미국에 대한 기술 유-, 유출 우려도 있고, 반도체 만약 아이알에이대로 투자를 하면 지금 한 이삼천 명이 가야 된대요, 미국으로.
네. 음.
왜냐하면 거기는 아예 인력이 없대요.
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고, 고용 문제, 투자 문제에서 아무래도 그런 측면에서는 우려가 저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부장님 모셔서 우리 한국 경제 어떤 상황인가 진단하고 중국의 이런 움직임이 또 우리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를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여쭸던 것인데, 마지막으로는 이런 말씀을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중국을 바로 알고 뭐가 위협적인지를 판단하고자 하는 이유는 어, 그냥 절망으로 받아들이자가 아니라 희망을 찾자. 그래서 어떻게 나아가야 된다라는 방향성을 찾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부장님께서 그동안 그 이 업계에 오래 계셨고 모니터링 해 오신 만큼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어, 건설적인 제안을 좀 생각나시는 대로 해주시면 어떨까 이렇게 여쭙겠습니다.
예, 뭐, 예, 지금 중국이 그 여러 분야에서 지금 우리를 앞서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어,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위협적인 건 맞, 맞습니다. 다만 우리가 중국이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요. 또 우리가 그동안 오랜 기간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노하우들을 중국 시장에 접목시키고 또 중국에 우리가 과도하게 제조업 위주로에 가 있던 거를 좀 서비스업으로 확, 확대, 다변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아까 말씀드린, 말씀해 주신 한한령 같은 거, 그 문화산업에 대한 파급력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그 어떤 영향력을 좀 키워야 되고, 실제로 실버 산업 같은 데서는 외국인의 점유율 중에서 미국하고 일본이 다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중국과 싸우고 있으면서 서비스업에 대한 진출은 계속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잘 해서 우리는 또 가까이 있고, 또 우리나라의 장점이 분명히 제조업과 서비스, 문화, 의료 이런 분야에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서 중국 시장에 대한 역량을 높이고 또 정, 정부의 정책도 어, 한중 에프티에이의 서비스업에도 더, 더 공고하게 좀 미국이 때리고 있으니까 중국이 우리랑 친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좀 확대시킬 필요가 있고요. 예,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하고, 지금 미국이 중국하고 서로 싸우면서 우리나라가 득 보는 게 있어요. 좀 널리 알려진 사실이지만 첫 번째는 대미 수출이 많이 늘었죠. 그래서 무역수지 흑자가 과거 중국보다 더 많이 늘었어요. 물론 이 안에는 설비 투자가 수출에서 한 십오 퍼센트는 설비 투자 차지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제거하더라도 상당한 그 풍선 효과가 있습니다. 일례로 한화의 그 저기 한화의 그 씨씨티비 같은 보안 업체들은 중국산은 미국의 국방 수권법에 의해서 다 철거하고 그게 상당 부분 우리나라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뭐 한화가 뭐, 뭐 주가가 오르고, 제 친구도 거기 근무하고 있는 그 광학 공학 박사인데 몇 년 이게 미중 분쟁 이후로 처음으로 성과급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막 이삼천만 원씩 나오고 있고, 뭐 주가도 뭐 방산 때문에 많이 올라오긴 하지만 어떤 그런 미국 대미 수출도 미국 중국을 때리면서 우리를 우리가 중국과 경쟁 관계에 있으니까 우리를 선택하는 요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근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작년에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대한 직접 투자 일 위가 누, 미국과 중국 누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대한.
예, 직접 투자, 외국인 직접 투자, 공장 건설.
미국 아닙니까?
중국이 신고 기준인데 물론 에, 투자 기준 아니 신고 기준으로 처음으로 처음으로 중국이 미국을 제쳤어요.
중국이 더 많았습니다. 예. 신고 기준으로. 예. 예.
거기에는 서해안에 대한 배터리 업체에 대한 투자도 있고 약간 우리나라를 우회기지로 쓰려고 하는 역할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처음으로 이렇게 그래 미국 뚝 떨어져 이렇게 탁 올라가서 굉장히 주는 시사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미중 사이에서 이 이게 미국은 뭐, 뭐 미국 무조건 옳고 중국 무조건 나쁘고 아니고 여기서 어떻게든 경제적 실익을 찾아낼 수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는 규모가 작고 양국은 크기 때문에 조금씩만 떨어져도 그게 풍선 효과가 클 수 있어요.
네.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네.
일례로 중국에서 관광객, 예, 중국의 관광객 중에 한국의 비중은 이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게 일 퍼센트 튀면요, 우리나라에서는 십 퍼센트 튀어요.
예.
뭔 말인지 알죠?
예.
예, 그러니까 이 풍선 효과 큰 겁니다. 지금 투자도 지금 서해안에 배터리도 많이 투자하고 중국이 저기 좀 미국 그 피해 가려고 이렇게 하고 서로 지금 이렇게 끌어당기는 사이에서 정말 잘 전략적으로 우리의 경제 실익이 무엇인가를 정밀하게 지금 판단해서 거기에 좀 적극적인 걸 하면 좋고요.
음.
그게 유럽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실제로 유럽의 유럽 정책이 독일 정책을 보면 잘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요인들을 잘 활용만 한다면 그렇게 우리나라가 너무 암울하지는 않고 그런 오히려 또 다른 기회 요인이 될 수 있으니 이런 거에서 지금 뭐 갑자기 그러지만 돈 되는 거면 우리 국익을 위해서 뭐, 뭐 아주 큰 문제가 아니면 다 하는 네덜란드의 사례가 있잖아요.
음.
싱가포르에도 저기 지피유 지금 수출이 엄청 됐잖아요. 엄청 됐는데 그게 지피유가 다 수출이 될 만큼 싱가포르 쓰면 전력이 높아지잖아요. 전력 사용량은 안 높아지 다 중국으로 가고 뭐 이런 거니까 어떻게든 그 기회 요인을 미중 간의 갈등, 중국의 약점 또 이런 상황들 잘 파악해서 기회 요인으로 활용하는 게 매우 긴요한 상황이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음. 말씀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미중 무역 전쟁이라는 그 소용돌이가 일고 있는 건 맞지만 그게 반드시 그러니까 뭐 대중국 수출이라는 면에서는 어, 위협이 될 수 있겠지만 또 그것 때문에 어, 대미 수출 기회가 많아지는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죠?
예. 아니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대중국 수출이 원래 우리나라가 중국 수입 중국 수입 시장에서 우리나라 차지하는 비중 일 위 했던 게 칠 년간 유지하다가 미중 분쟁 터지면서 툭툭 떨어져서 대만이 올라오고 그래서 사 위, 오 위까지 내려갔다가 작년에 다시 이 등이 됐어요.
말씀하신 대로. 네, 네, 네. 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미국이 반도체 뭐 못하게 하니까 중국이 반도체 우리나라 거 사재기를 엄청 한 거예요.
네.
그래서 다시 이 등이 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래서 우리나라의 또 기회 요인이 될 수 있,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것도 좀 참고할 필요가 있다.
좋습니다. 그런 어, 현상들을 바로 이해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 그런 것들을 충분히 이제 모색할 수 있는 어, 토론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정말 감사하고 오늘 경읽남과 토론합시다에 처음 출연하셔서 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어, 어떤 음, 소감 있으신지 좀 여쭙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아니, 되게, 아니, 뭐, 저는 사실 뭐 유튜브는 사실 잘, 저기 경제 유튜브를 잘 보지는 않았어요, 그동안에.
음. 네.
저 일이 바빠가지고. 그래서 좀 뭐 다른 거 취미 활동에 많이 봤는데 오늘 굉장히 우리 대표님의 인사이트가 훌륭하시고, 어, 정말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예.
정확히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누가 잘못 얘기하면은 친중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친중과 국익은 다른 얘기입니다.
<laughs> 네. 예.
그 자꾸 친중으로 얘기하고 하면서 그거를 이렇게 터부시하면 장기적으로 국가의 경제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죠.
물론 일반 국민들은 그럴 수 있어요.
음.
하지만 기업인들, 정책 담당자들 이런 분들은 감정과 현상을 정확히 구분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걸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저도 뭐 이제 퇴직하면 끝이에요.
음.
제가 뭐 그 뭐 저의 개인적 이익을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 국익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잘 혹시 채널 보시는 분들은 그걸 잘 해서 우리나라가 잘 더 쭉쭉 뻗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예. 예. 말씀 감사합니다. 아유. 친중 아니고요. 친미도 아니고요.
맞습니다. 예.
친한입니다.
예, 친합니다.
예. 한국 어, 맞아요.
친한 그게 맞아요. 우리 국익이 우리나라의 국익에 맞는 걸 해야지 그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우린 음, 그렇습니다. 오로지 국익을 보는 거지 중국 편, 미국 편이 아닌 거예요.
어, 정치 외교랑 또 다 정치 안 군사 쪽하고 좀 경제는 돈 되는 쪽으로 돈 우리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가야지 거기에 우선순위가 되지 이거를 자꾸 곡해하면 안 된다.
예. 음. 네.
저는.
좋습니다. 너무 말씀 감사하고 뭐 어, 국제금융센터에서 또 아, 중국 경제 모니터링 하시는 일도 더 잘 해주시고 또 음, 정부에도 좋은 제안 많이 해주시고 또 그런 자리에서 또 뵙도록 하겠고 또 한 번씩 저희 채널 출연해 주셔서 어, 이런 생각들을 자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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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좋은 기회 주셔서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예.
예, 또 뵙겠습니다.
예.